역대하 십 장 십구 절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르호보암 왕에게 솔로몬 왕이 무겁게 매게 하였던 멍에를 가볍게 해줄 것을 요구합니다. 왕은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포악한 말로 백성들의 청을 거절합니다. 역대하 십 장 십삼 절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의 포악한 말은 결국 이스라엘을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시키고 맙니다. 잠언 십오 장 일 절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잠언 십오 장 사 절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우리의 입술에서는 지금 어떤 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을까요? 이사야 오십칠 장 십구 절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통하여 열매를 창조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열 명의 문둥병자를 고쳐주셨지만 그 중에 한 명만 예수님께 감사하는 것을 보시고 감사한 한 명이 구원에 이르렀다고 말씀하십니다. 감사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하지만 감사하지 못하는 입술은 불평과 불만 그리고 포악한 말을 쏟아내어 마음을 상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킵니다. 사탄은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없는 불평과 불만의 말이 쏟아지게 하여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우리 입술에서 포악한 말, 패역한 말이 제거되기를 기도합니다. 오직 유순한 대답, 온순한 말로 평강과 생명의 열매가 창조되는 입술이 되기를 구합니다. 예수님, 이 땅이 너무 힘이 들어 마음이 상하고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악한 말들이 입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쏟아져 나오는 불평과 불만의 말들로 백성들이 분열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불평과 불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어느샌가 감사와 찬양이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감사와 찬양의 소리가 길거리마다 다시 울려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소리를 듣는 상한 심령들이 치유되고 회복되어 감사하는 나라, 찬양이 넘쳐나는 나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